가수 겸 배우 설현이 제주에서 상큼한 매력을 과시했다. 설현은 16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아직도 남은 제주 사진, 아 좋다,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은데요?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다. 가죽 재킷에 환한 미소, 청량감 가득. 사진 속 설현은 제주 여행 중 가죽 재킷을 걸친 채 셀카를 남기고 있었다. 머리를 안쪽으로 넘기며 카메라를 향해 지은 상큼한 미소가 눈길을 사로잡는다. 볼풍선 애교까지 팬심 자극. 이어 공개된 사진에서는 볼에 바람을 넣으며 귀여운 표정을 짓고 있다. 한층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팬들의 이목을 끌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천천히 강렬하게 출연. 한편 설현은 2026년 공개 예정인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천천히 강렬하게 가제에 출연할 예정이다.